네, 반갑습니다. 엠마오 요리문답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우, 날이 너무 추워요. 패딩 입고 해도 좀 용서를 좀 해주세요. 자, 우리가 현재 4부 하나님 나라 파트를 함께하고 있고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측면 중 하나인 악함의 해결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악함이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까요? 25문이었죠. 자, 우리가 악함을 이길 수 있는 이유 바로 복음에 대한 감동 때문이었죠. 복음에 대한 감동 때문에 대가 없이 사랑함으로써 내 안의 악함을 이길 수 있고, 그러면 이 복음에 대한 감동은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 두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에 대한 올바른 지식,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복음을 도우시는 성령의 도우심이라고 했었죠. 자, 그런데 문제는 내가 혼자 감동만으로 이 악함을 이겨내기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하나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교회라고 했었죠. 감동받은 이들이 연합해서 그 싸움을 함께 싸워나가는 것. 각자 악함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함께 선을 도모하기도 하고, 복음에 대한 감동을 되새기기도 하는 그 연합체, 교회의 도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악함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그럼 여태까지 우리가 해결한 것은 내 안의 악함이었는데, 자, 문제는 그겁니다. 악함의 고통은 이게 끝이 아니죠. 우리가 옛날에 프리가스펠 배울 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악함은 내 안의 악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도 있었죠? 타인의 악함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28문으로 자연스럽게 질문이 이어지게 되죠. 그러면 타인의 악함으로 겪는 피해도 해결될 수 있나요? 그렇죠. 타인의 악함이 해결되어야 악함이 해결됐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옆에서 날 이렇게 때리는데, 타인의 악함이 날 때리는데, 응, 난 내 악함 해결됨, 내 악함 해결됨. 이러면 악함이 해결되었다라고 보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악함이 해결됐다라고 말을 할 때는 타인의 악함의 해결도 해결되어야 비로소 악함으로부터 해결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타인의 악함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우선은 그 타인의 악함으로 우리가 겪는 피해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일단은 악함으로 망가져버린 관계, 이 관계에 대한 문제가 우리가 겪고 있는 타인의 악함에 대한 가장 큰 고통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 인간 관계하기 편하신가요? 아마 편하지 않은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사람들을 쉽게 믿을 수가 없고 함부로 내 속내를 털어놓기도 어렵고, 또 처음에 친했다가도 나중에 틀어지는 관계들도 많고 나중에는 아예 관계 자체를 꺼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고 있죠. 자, 근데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뭐 그럴 수 있지 라고 말을 하기에는 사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관계 욕구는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흔히 인간을 얘기할 때 사회적 동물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그만큼 인간은 누군가와 관계를 나누고 싶어하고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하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뭔가요? 인간의 악함 때문에 이런 온전한 관계를 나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누군가 관계를 맺으려고 하다가도 아, 잠깐만, 저 사람이 갑자기 돌변하면 어떡하지? 만약에 누가 나한테 호의를 베풀어도 그것을 달갑게 받지를 못합니다. 잠깐만, 꿍꿍이가 있지 않을까? 혹시 이걸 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변하지 않을까? 여기에 대한 걱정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말한 것처럼 사실 인간은 관계에 대한 욕망을 굉장히 강하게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신뢰할 수 없는 관계 과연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자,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걸 기억한다면요, 여러분 어디에서만큼은 인간의 악함을 경험할 수 없을까요? 바로 교회라면 인간의 악함을 경험할 수 없는 게 맞을 겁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교회의 정의를 떠올려 봅시다. 교회는 자기 안에 복음에 대한 감동을 지닌 사람들이 연합한 공동체, 이것이 바로 교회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 개개인들이 자신의 악함들과 싸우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악함이 없는 모임이 되겠죠. 그렇죠. 이 안에서는 다 자기 악함과 싸우고 있으니까 이 안에서만큼은 악함에 대한 걱정 없는 진실한 관계를 나누는 것이 가능할 거예요. 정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신뢰할 수 있는 관계, 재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이 사람이 나한테 돌변하지 않을까 그런 염려할 거 없이 자신의 마음을 나누고 자신의 어려움도 나누고 또 지난번에 얘기했던 악함과 자기가 싸우고 있는 자기의 못난 모습도 비로소 나눌 수 있는 것이죠. 바깥에서는 못해요. 만약에 내가 이런 얘기 했다가 이 사람이 이 얘기를 내 약점으로 삼으면 어떡하지? 막 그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바깥에서는 어떤 못할 이야기를 이 안에서는 비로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서만큼은 복음을 느낀 사람 특유의 나눔과 돌봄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아, 정말 교회에서 나누는 관계는 정말로 다르구나. 너무너무 기쁘구나. 우리는 교회 안에서 타인의 악함이 없는 진실된 관계를 누릴 수 있어요. 아마 이런 경험 해보신 사람들 있을 거예요. 자, 근데 그런데 반해서 잠깐만요, 이거 이상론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중에는 지금 말했던 어떤 교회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악함 없는 관계를 누린 분도 계시겠지만 아니던데요. 내가 있는 교회는 뭐 누가 악한 짓을 해서 막 이제 어떤 그런 일들이 떠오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목사님 말이 맞다는 거 알겠는데요. 정말 교회 안에 악함이 없다라는 건 이상론 아닌가요? 분명히 어떤 한 개인이 우리가 저번도 얘기했지만 복음에 대한 감동이 있으나 악함을 발휘할 수도 있고 또 교회 안에 복음에 감화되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되게 맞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사실 교회 안에서 마음껏 마음 놓고 인간관계를 하기가 어려운 건 뭘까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교회 안에도 악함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건 나도 마찬가지고 사실 나도 복음에 감화됐다라고 하지만 나도 악함을 발휘할 수 있거든요. 자, 근데 그럼에도요, 교회 안에서 타인의 악함 없는 진실한 관계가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교회의 기능을 믿으니까요. 만약에 우리 중에 이것처럼 누군가가 악함을 발휘했다, 그러면 그 순간에 누가 개입할 거냐면요, 교회가 개입하거든요. 교회가 어떤 방식으로 개입하게 될까요? 우리가 저번에 보았던 권면을 첫 번째로 작동하겠죠. 자, 예수님이 알려주신 대로 누가 잘못했다 그러면은 한 사람이 가서 세 사람이 가서 그 다음에 교회가 함께 가서 이 권면하게 됩니다. 그러지 마라. 자, 근데 여기까지 듣고서 아, 그게 뭐예요? 솔직히 가서 야, 그렇게 하지 마. 안 했어. 세 명이 가서 하지 마. 교회가 가서 하지 마. 아니, 이게 사실 그렇게까지 대단한 기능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반문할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권면만 있으면 안 되고 뭐도 있어야 될까요? 바로 치리도 있어야 돼요. 자, 치리, 여러분들 아마 대부분 좀 낯선 단어일 텐데 그래서 오늘 요리문답은 요 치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치리는 뭐냐면요, 교회가 일종의 징계 조치를 성도에게 내리는 거예요.
되게 낯설죠. 교회가 성도에게 징계를 한다고? 네, 이거 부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이거 원래 교회에 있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요. 아까 말했던 누군가 잘못했을 때 교회가 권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바로 출교 조치해버리면 될까요? 자, 근데 그러기 전에 우리가 끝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형제이면 좋겠으니까, 우리의 가족이면 좋겠으니까 돌이키면 좋겠는 거죠. 이 사람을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일종의 징계 조치를 가하는 겁니다. 자, 지금 말만 들어선 잘 모를 수 있을 테니까 제가 한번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1910년에 우리나라에 있는 새문안 교회에 있었던 그 치리록, 그 기록을 제가 갖고 왔어요. 우리나라에 맨 처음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그때만 해도요, 치리가 굉장히 활발했습니다. 불과 100년 전만 해도. 왜냐면은 교회의 목적은 무엇인가? 하나님 믿는 자답게 사는 성도를 만드는 것이 교회의 목적인데 누군가 그 길에 어긋났어. 그러면 교회 바깥으로 무조건 쫓아내 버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돌이키길 원하면서 일종의 조치를 내리는 거죠. 자, 한번 제가 간단하게 읽어줄게요. 자, 글씨가 조금 어렵죠? 제가 읽어줄게요. 자, 우리 교우 중에 류홍준이라는 사람이 남편이 있는 여자를 자기 집에 투숙시키면서 10여일 동안 한 방에서 동침했다. 그래서 이 일로 10여일 전에 교우 몇 사람과 목사님이 같이 모여서 너 그 죄를 범한 일이 있냐? 라고 물었다. 그런데 대답하기를 아니, 같이 잔 일이 있기는 하나 죄 범한 일은 없다 라고 하였다고 한다. 류홍준을 당회에서 불러 물으니 그 사실을 말함이 전과 같으나 지금은 그 여자가 자기 집에서 나아갔다 한다 라는 일이 있었다 그래요. 말이 안 되는 일이죠. 남편 있는 여자를 자기 집에 왜 묵게 해요? 설령 아무 짓 안 했다고 한들 그 자체가 문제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치리하기 위한 치리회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당회에서 결정하기로 한 이불에서 잤는데도 죄가 없다라고 할 수 없으니 6삭 동안, 6삭은 뭐냐면 6개월이에요. 6개월 동안 처벌하기로 한다. 그래서 이때 내렸던 판결이 그 출석 중지였어요. 그래서 6개월간 교인권을 중지하고 출석을 못하게 내리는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사람이 좀 그 기간 동안 회개하고 성도의 삶으로 돌아오기를 좀 바라는 조치를 취했던 것이죠. 그래서 징계는 여러 가지 조치가 있을 수 있는데 보통 다음 네 가지를 많이 활용합니다. 첫 번째, 교제 중지. 이것은 무엇이냐? 교회 출석은 허락하는데 교회에서 교제를 나누면 안 돼요. 그러니까 교회 사람들도 그 사람과 간단한 목례만 나눌 수 있지만 말을 나눠서는 안 돼요. 그 다음에 성찬 중지. 성찬을 금하게 하는 것이죠. 지금 당신 상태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올바르게 먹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근신, 모든 봉사와 직분을 내려놓는 거. 그리고 마지막 제일 강한 출석 중지. 일정 기간 동안의 출석을 중지시키는 일인 거죠. 이것이 바로 교회에서 행할 수 있는 치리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교회가 개인의 삶에 뭔 상관이냐? 아니요, 뭐 잘못했으면은 뭐 개개인이 알아서 처벌받든가 뭐 민형사상 고소를 당하든가 할 텐데 교회가 뭐라고 이렇게 개입을 하냐? 목적이 뭐냐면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으니까. 우리 교회에 있는 개개인이 자신의 악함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데 돌이키게 하려면 권면해야죠. 근데 권면해도 말을 안 들어? 치리를 행해서라도 이 사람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치리는요, 사법적인 판단과 다릅니다. 사법적인 판단은 이 사람을 정죄하고 처벌하는 게 목적이라고 한다면요, 치리는 회복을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자, 치리 어떤가요? 상당히 낯선 개념이죠. 왜냐하면 교회에서 많이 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그렇지만 원래 교회가 했어야 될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 권면과 치리가 잘 이루어지면 결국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일단은 그 교회를 다니는 개인들이 안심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권면과 치리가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만약에 내가 이 교회를 다니면서 뭔가 딴짓거리 하게 되면, 성도답지 않게 살게 된다면은 교회가 나를 도와주겠구나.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나를 도와주는 교회구나. 이 교회를 출석하면 내가 바뀌겠구나. 개인이 안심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진실한 교제가 가능해지겠죠. 왜냐면은 아까 말했지만 우리 교인 중에 한 명이 변하면 어떡해. 맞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변하면은 교회가 개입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한 신뢰 때문에 진실한 교제를 나누는 게 아니라 첫 번째로는 이 사람 안에 있는 성령님을 신뢰하기에 이 복음에 대한 감동으로 이 사람이 남다른 이웃사랑을 할 것이라는 신뢰와 또 동시에 만약에 그 감동을 억누르고 악함을 발휘한다면 그때는 교회가 얘를 혼내줄 거니까 권면이 되었든 아니면 치리가 되었든 그렇게 혼내줄 거니까 여기에 근거해서 교회 안에서 진실한 교제, 마음 놓고 교제를 할 수 있는 거죠. 동시에 치리와 권면이 잘 이루어진다면은 세상의 귀감이 될 거예요. 세상에서 교회를 바라볼 때, 자, 기독교가 욕먹는 이유가 뭐예요? 바깥에서 범죄를 저지르고도 교회 들어오면 존경받으니까. 자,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어떤 장로님이 바깥에서 임금 체불을 했어요. 자, 그래서 난리가 났는데 교회만 오면은 아이고 우리 장로님 대표기도도 하고. 자, 그런데 만약에 어떤 교회에서 그런 일이 발생했다고 쳐볼게요. 목사님이 가서 그분께 권면하는 거죠. 교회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장로님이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면서 밀린 임금을 다 지불한다는 일이 일어난다든가, 아니면 교회에서 치리회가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판결 내리는 거죠. 땡땡땡 장로는 자기가 운영하는 회사에서 임금을 체불하였다. 목회자를 비롯한 몇 사람과 당회가 조직되어서 교회의 이름으로 권면했으나 듣지 아니하였다. 이에 따라 땡땡땡 장로의 장로직을 1년간 중지시킨다. 라는 치리를 교회 안팎에 알린다면요, 세상이 얼마나 반하겠어요. 정말 저 친구들은 다른 애들이구나. 정말로 남다른 삶을 살기 위해 모인 친구들이고 자정작용을 통해서라도 정말 그런 삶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구나. 기독교인이라면 믿을만 하겠다. 동시에 나도 저 그룹에 한번 끼고 싶다. 이것이 바로 치리와 권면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일 거예요. 자, 치리와 권면. 그래도 여전히 낯선 게 좀 있죠. 오늘날 이걸 구현하는 게 가능한가? 치리했다가 만약에 교인이 삐져가지고 그냥 딴 교회 가면 어떡해. 그리고 무엇보다 이걸 진짜 지금 하고 있는 교회가 있나? 네, 있어요. 심지어 많이 있어요. 자, 그 중에 제가 옛날에 한 교회를 인터뷰한 내용이 있거든요. 자, 그 인터뷰 잠깐만 보고 오실게요.
치리와 권면, 뭐 단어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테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간략하게 소개한다면 뭘까요?
형제들이 만약에 범죄하거나 무슨 일이 있거나 그러면은 가서 아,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 아니면은 아, 그런 것은 신앙생활에 굉장히 위험한 거다. 이런 것들을 먼저 얘기해 주는 것 자체가 이제 권면이죠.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잘 듣지 않았을 때는 두세 명이 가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또 여러 번 이야기해 주죠. 그래도 또 안 되면은 그런 말을 또 거절하고 그러면은 교회에 알려줘서 교회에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고, 여기서 회개하지 않으면은 아, 그러면은 교회에서는 제도적으로 이제 치리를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치리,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지적한다라고 했을 때 교회 전체가, 그럼 사람들이 떠올릴 수 있는 가장 유사한 그림은 약간 어떤 사법적인 판결 있잖아요.
네. 음. 아, 네.
재판소에서 이 사람이 이걸 잘못했으니까 이런 판결을 내린다, 이런 거를 떠올리기가 쉬운데 어떤 그런 사법적인 판단과 치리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뭘까요?
네. 음. 음. 가장 큰 차이점은 한 몸으로서 이야기하느냐, 아니면은 그냥 어떤 법적인 것으로 그 사람에 대해서 정죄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형벌을 내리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한 몸으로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떤 형제가 범죄하면 같이 마음 아파하고 그 부분에서 같이 슬퍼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범죄하는 것을 봤으면 거기에 단기간에 어떤 일들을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아니라 그 형제의 이야기를 또 듣고 또 권면하고, 처음에 제 경험상을 이렇게 보면은, 교회 경험상을 보면은 안 들어요. 범죄한 게 드러나거나 그러면 그걸 안 듣고 거기에 대해서 변명하려고 하고, 그래서 한 번 하고 그다음에 두세 명에게 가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설명하고, 그래도 이 사람이 안 받아들인다라고 생각할 때에 아, 그러면 이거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라도 더 권면해야겠다라는 개념이 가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형벌을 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얻으려고 우리가 권면하고 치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법적인 부분에서 하는 것과 가장 큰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여전히 드는 염려는 그래도 뭔가 치리하면은 받는 사람이 삐져가지고 팽 교회를 나가버린다든가 아니면 교회 안에 갈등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염려가 있는데, 실제로 치리를 해보신 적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때 결과가 어땠는지 좀 듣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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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리는 매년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이 일어났어요, 지금까지. 그리고 방금 질문해 주신 것처럼 저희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두려웠었고, 예를 들자면 아, 이 사람들에게 어떠한 치리의 수준이 결정이 되었다라고 할 때도 무슨 재판정처럼 앞에서 이렇게 치리한다, 이렇게 탕탕탕 말하지 않고 저는 그 전날에도 만납니다. 예를 들면 뭐 토요일 날 저녁에도 같이 만나자 하고 차 좀 마시면서 이야기하고, 교회에서 이런 결정을 굉장히 어렵게 했다. 근데 이러한 치리를 잘 버텨줬으면 좋겠다.
너희들이 이런 거를 잘 버텨준다면 우리한테도 큰 기쁨일 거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큰 유익이 될 거고 너희들한테도 이 죄에 대한 각성도 굉장히 커질 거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희들하고 같이 기도할 거고 애쓸 거다. 이렇게 늘 진행을 해요.
결과적으로 치리와 권면의 전체 과정 중에 일단 사랑을 깊게 담고 있기도 하고 또 동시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이 잘 다져진 정회원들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겠죠.
음, 음.
그러니까 보면서 느낀 게 확실히 이런 공동체에 있으면 악함의 해결, 내 죄의 해결을 정말로 실제적으로 경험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희 교회에 있는 이유들 중에 하나도 자기가 신앙생활을 잘못해서 엉뚱한 방향으로 가면은 잡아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인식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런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런 고백들도 여러 번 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가 사실 치리에 대한 설명으로 좀 많이 빠진 게 있는데 낯설다 보니까 사실 오늘 핵심적인 이야기는 그겁니다. 교회 안에서는 타인의 악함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정상이다. 왜? 자신 안에 있는 성령을 통해서 자기의 악함과 스스로 싸우는 집단이 교회이고 이 중에 누군가 잘못했을 때 바로 잡아주는 것이 교회의 기능이기 때문에 성령과 교회가 제대로 작동하게 된다면은 우리는 교회 안에서 타인의 악함이 없는, 걱정 없는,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누릴 수 있다. 이것이 바로 교회를 다니는 복음을 영접한 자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저도 그래서 여전히 교회를 꿈꿉니다. 정말로 교회 안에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같이 밥 먹고 같이 놀고 같이 뭐 게임하고 같이 여행 가고 그 다음에 내 어려움을 나누고 또 아무 대가 없이 도움을 주고받고 얼마나 행복할까요? 저는 사실 그것보다 인간이 행복할 수 있는 삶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래서 정말로 교회는 저에게는 행복이고 즐거움입니다. 자, 우리 함께 이야기 주제 나눠보겠습니다. 자, 교회에서 진실된 관계가 가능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개개인을 믿기 때문이 아니라 했어요. 무엇 때문에 우리가 진실된 관계를 나눌 수 있는지 내용을 한번 상기해 봅시다. 자, 두 번째, 오늘 배운 교회의 모습을 실제로 경험한 적이 있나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정말로 이런 진실된 관계, 바깥에서는 하지 못했을 진실된 관계를 경험한 적이 있는지, 만약에 그 경험을 못했다라고 한다면 그 교회의 문제가 뭐였던 것 같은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일단은 이런 교회가 가능하려면은 계속 얘기하지만 복음에 대한 감동이 전제가 되어 있어야 될 거예요. 자, 근데 교회 안에 복음에 대한 감동이 올바로 보급되어 있지 않다거나 아니면은 뭐 교회가 제때제때 권면과 치리를 작동시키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것이 어려웠겠죠. 한번 실제 사례를 떠올려 봅시다. 다음 세 번째, 치리와 권면이 이루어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나요? 이런 것들은 정말로 현실 구현이 가능할까요? 여기에 대한 이야기 한번 활발하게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교회의 기능을 떠올리면서 이 찬양 함께 고백해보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이 교회의 기능을 상기할 수 있는 찬양인 것이죠. 한번 각자 위치에서 고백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우리는 오늘 타인의 악함의 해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타인의 악함 어떻게 해결받을 수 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타인의 악함이 해결될 수 있다. 자, 그러면 어떤 질문으로 이어지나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살지는 않단 말이죠. 그러면은 교회 밖에서 겪는 타인의 악함은 어찌하나요? 이것이 바로 다음 29문이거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